세상의 모든 부부가 일치를 이루는 그날까지, 세상의 모든 부부가 한마음이 될 때까지 우리 부부는 행복해야 할 의무가 있다. 여기저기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이 불려다니고 마이크를 잡았다. 끝나고 나면 교통비라고 봉투도 준다. 기분이 좋아진다. 봉투도 안 주지만 가고 싶고 다녀오면 너무나 행복해지는 곳. 중고등학생 피정에 가서 마이크를 잡을 때이다. 몇 년째 해마다 겨울이면 불러주었다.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질문을 수십 장씩 써내면 무작위로 골라서 몇 개 답을 한다. 여자 고등학교 강당에 가서 몇백 명씩 모아놓고 성과 연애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처럼 강당이 떠나가라 우 하고 즐거운 야유를 보내지도 않는다. 그러나 찔끔찔끔 눈물을 찍어내는 녀석도 있다. 끝나고 나면 슬그머니 옷자락을 잡아당기는 녀석도 있다. 돌아오는 겨울에도 불러주면 좋겠다고 기대해 보지만 낡은이 대열에 서야 함으로 꿈이 될 듯 하다. 해가 많이 지나버려서 벌써 아가씨가 되어버린 녀석들도 있는데 보고 싶다 녀석들. 혼인하고 지지고 볶는 싸움도 하겠지. 바라볼 부부가 있으면 좋을 것이고 우리 부부가 바로 그런 부부가 되어야 한다.